안녕하세요. 전 저스트절크의 S.ONE 배서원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여기 KAC 한국예술원의 음, 실용무용예술계열에서 urban 수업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과 같이 urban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한 수업을 나가기 위해서 오게 됐습니다. 일단 urban을 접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urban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urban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urban은 이제 춤을 안무화시키는 장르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음악, 그 다음에 시대적 흐름, 그 다음에 무브먼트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드라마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틀에 갇혀 있기보다는 자유, 자기가 원하는 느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안무 스타일이라서 많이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추세입니다. 제 수업에서는 어, 이러한 요소들을 이제 배우게 될 텐데, 요즘 친구들이, urban을 하는 친구들이 안무를 짜기는 짜는데 자기가 좋아해서 짜다 보니까 자기의 춤이 어디서 파생이 됐는지, 내가 어떻게 추고 있는지, 어떻게 안무를 짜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역사적인 시대부터 그 다음에 음, 다양한 음악성을 들으면서 음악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 음악의 시대를 이해하면서 거기에 어울리는 무브먼트와 자신의 생각이나 마인드를 담아서 안무를 짜는 방법들이나 저의 노하우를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urban에서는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첫 번째로 음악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음악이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기가 이제 춤을 어떻게 추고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저도 연습을 많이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수업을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춤을 연습하는 친구들보다 한국예술원에 여기 온 친구들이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많은 것들을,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있는 동안 저와 함께 다양한 지식과 그 다음에 무브먼트를 공유하면서 재밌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